말씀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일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제가 또 빠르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자, 좀 철진한 유행어긴 해요. 이생망 다 알죠? 이, 이생망. 이생망이 뭐예요? 맞아요. 이번 생은 망했다. 여러분들이 곧 경험할 감정이기도 합니다. 중간고사가 끝나자마자 아, 이번 생이 망했다, 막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어, 왜냐? 공부가 우리들에게 아주 중요한 문제니까요. 뭐 누군가는 외모가 어, 그래가지고 이제 얼굴이 조각조각 나 있으면 좀 얼굴 볼 때마다 그런 생각 들죠. 아, 이번 생에 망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에, 근데 저는 이 이번 생에 망했다 라고 생각하는 게 어느 정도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 혹시 자기가 이번 생에는 망했다 한번 손 들어봐요. 이번 생에는 난 망한 인생이다. 손 들어봐. 없지. 아직은 망하지 않았어. 그래, 너희들은 아직 찬란한 미래가 많이 남았어. 지금 시험 좀 망해도 고등학교 때 많이 하면 돼. 아직 충분히 남았어요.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걱정 마세요. 다행이네. 손 들까봐 난 사실 조마조마했는데. 어. 자, 어쨌건 이번 생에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요, 약간 비슷한 생각을 한 한 인물이 있어요.
이 사람은요, 아주 뛰어난 인물이에요. 사실은요, 공부도 잘했을 거고요. 그리고 사회적 지위도 있었습니다. 근데 성경을 보니까요, 아, 이번 생에는 좀 망했는데 라는 생각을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었던 한 인물이 있었어요. 바로 니고데모라는 인물입니다. 니고데모. 들어봤어요? 니고데모? 니고데모라는 인물 들어봤나요? 이 사람은요, 바리새인이었어요. 율법학자였습니다. 인정받았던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똑똑했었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도 아주 빠삭했었던 사람이야. 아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딱 시험을 치면은 만점 받을 사람일걸요? 아마 그 정도의 인물입니다. 그리고 산헤드린 공의회라는 것이 그 당시에 있었어요. 이 산헤드린 공의회는 뭐냐면은 유대인들의 자치기구예요. 여기가 법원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로마 통치 아래에서 유대인들이 자치적으로 어느 정도 통제를 할 수 있도록 허락해준 그런 공의회이기도 한데, 여기는 딱 칠십 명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칠십 명. 그리고 의장 한 명. 그래서 총 칠십일 명이죠. 그 수없이 많았었던 유대인 중에 정확하게 칠십일 명만 들어갈 수 있었던 곳이에요. 정말 뛰어난 사람만 들어갔겠죠. 그리고 거기에 소속됐다는 것만으로도 사회적 지위가 높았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여기서 재판을 하죠. 그러면 사형 빼놓고 다 할 수 있었어요. 사형 빼놓고 다 할 수 있었어요. 사형은 로마에게 로마에게 그 권한이 있었고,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싶었는데 유대인들이 그러지 못하고 이제 로마 병사에게 넘기죠. 그, 그것이 이런 상황이 있었던 거예요. 어쨌건 이 산헤드린에 소속돼 있었던 인물이 바로 니고데모라는 인물이었습니다. 이 사람이요, 한밤중에 예수님한테 쪼르르르 달려와요. 그리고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보니까 당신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당신 행한 일들, 표적들 보니까 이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서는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당신이 나에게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하면 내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이 시점에서 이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율법학자고 산헤드린 공의회 소속의 아주 사회적 지위도 높은 사람인데, 근데 가만히 하나하나 생각해 보니까 나는 왠지 구원을 못 받을 것만 같은 거예요. 나에게 영생이 없는 것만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궁금해서 예수님한테 옵니다. 그래서 예수님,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그 나라에 내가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자, 여기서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한번 띄워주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라고 답변해요. 자, 사람이 거듭나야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대. 구원을 받을 수가 있대. 자, 거듭나다, 이거 아는 사람 손. 거듭나다가 무슨 뜻일까요? 거듭나다.
한국어인데 한국어가 아닌 것 같지? 어, <laughs> 한국어인데 한국어가 아닌 것 같아. 알아? 예은이 알아? 어, 몰라? 방금 지윤이 뭐라고 뭐라고 한 것 같은데 몰라? 아이고, 이 거듭나다라는 이 표현은 다시 태어나다예요. 다시 태어나다. 한 번 더 다시 태어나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 거듭나다, 다시 태어나다. 혹시 오늘 설교 제목 기억나는 사람 있어요? 어, 빨리 주보 봐봐. 뭐라고 돼 있어? 이생망 다태답. 그래, 이번 생애를 망했다, 나는 구원을 못 받겠다, 그렇게 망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하나의 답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제시한 답은 다시 태어나는 게 답이다예요. 그래서 다태답이야. 재미없지? 알아, 나도. 어, 그래도 그냥 하고 싶었어. 썰렁하게 만들고 싶었어. 어, 덥잖아. 그러니까 시원하게 해주려고 다태답. 그래서 다시 태어나는 게 뭐라고요? 답이다. 이번 생에 망한 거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 거듭나는 거. 그것이 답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야, 다시 태어난다는 게 가능하냐 현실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다시 태어난대요. 조금 행복한 상상부터 해볼까? 행복한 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태어난대요. 다시 한번 어, 지금 내 부모님을 만나고 그리고 지금 내 외모와 그리고 내 지금 모든 지식을 가지고 다시 갓난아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행복할 것 같으세요? 어떨 것 같으세요? 난 좋을 것 같아. 솔직히. 그러면 지금 후회하는 것들 있잖아. 지금 빨리 다 적어. 그리고 그 상황 되면 어떻게? 그 후회하는 걸 안 하면 되는 거야. 야, 나도 그랬으면은 내 첫사랑이 어쩌면 내 와이프가 됐을 수도 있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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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욕하는 거니? 내 첫사랑이 이뻤어. <laughs> 어쨌건 그렇습니다. 어, 다시 태어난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야기한 거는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니고데모도 다시 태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바로 이렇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어? 어떻게 사람이 다시 한번 그 모태에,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의 자궁에 들어갔다 다시 한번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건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시간 여행도 못 하잖아요. 우리가 다시 태어나는 건 그건 과학적으로 우리들의 논리적으로 사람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한데요. 그렇게 니고데모가 질문을 해요. 내가 니고데모의 엠비티아이를 한번 추정해봤어요. 아마 이에스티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일단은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거에서 E인 것 같아. 내가 I거든, 개인적으로. I면은 아무리 궁금해도 예수님을 안 찾아가요. 어, 잘 안 찾아가. 그런 용기를 잘 안 내요. 근데 일단은 예수님께 쪼르르르 그렇게 찾아갔다는 것부터가 이미 E인 것 같아. 그리고 S는 감각형이라고 그러지. 이 감각형은 약간 실제 경험을 중시해요. 오늘, 오늘만 사는 사람이 S야. 자, S 한번 손 들어봐.
오늘만 사는 애들이야. <laughs> 오늘만 사는 애들이야. 어, 아주 이런 친구들한테 보통 야, 만약 지금 여기서 지진이 나면 어떡할까 하면요, 보통 이 사람들은 이 상황이 정확하다면은 아, 그걸 왜 걱정해, 지진 안 나는데, 이렇게 답변하는 사람들이 S가. 그렇지 않냐? 태서야, 그치? 꼭 끄덕끄덕 거리네. 그래서 현실적이고 실제적인 걸 중요시해요. 그래? 은서야? 어. 자, 그리고 T. T는 논리성이죠. 그래서 하나하나 다 따져봐야 돼. 그래서 예수님한테 나와가지고 막 질문하는 거지. 거듭나는 게 답이라고 했는데, 다시 태어나는 게 답이라고 했는데, 그러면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데 그걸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나 따집니다. 그래서 T예요. 그리고 J는 계획형. 미래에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걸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 쫓아왔을 것 같아서. 그래서 엠비티아이를 나는 이에스티제이다 라고 니고데모를 한번 추정을 해봅니다. 아마 여기에도 이에스티제이 있을 것 같아. 이에스티제이 손, 사람 손? 이에스티제이 있니? 없어? 이에스티제이가 한 명도 없어? 아이에스티제이야? 아이에스티제이 있는데. 어. 어쨌건 니고데모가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니고데모가 막 이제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 아니 거듭나는 게 불가능한데 어떻게 사람이 거듭날 수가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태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어? 막 그렇게 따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한번 띄워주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자, 여기서 사람이 물과 성령이래. 야, 사람이 어디서 태어나? 원래 어머니 품에서 태어나잖아. 그러니까 그 어머니 품에서 다시 태어나는 게 아니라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물은요, 세례를 의미합니다. 세례, 세례 받는 거. 나중에 중학교 일 학년 친구들은 내년에 생일이 지나면 아마 세례를 받을 거고, 중학교 이 학년 친구들 중에서 삼 학년 친구들 중에서도 아마 세례 받은 친구들이 있을 건데, 세례의 의미가 뭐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는 거를 사람들에게 알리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세례를 받으면서 그때 이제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또한 경험하는 순간이 바로 세례입니다. 자, 그리고 성령이랬어요. 성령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선물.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모두에게 안에 거하고 살아계시는 삼위일체의 하나님, 그게 성령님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례와 성령님을 통해서 다시 한번 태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무슨 의미일까요? 모르죠? 몰라서 내가 있는 거야. <laughs> 몰라서 목사인 내가 여러분 자리에 있는 거예요. 아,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자, 자궁, 어머니의 품에서 태어난 사람들은요, 모두 다 죄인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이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요. 모든 사람은 다 죄의 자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어쩌면 이것을 느껴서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찾아왔는지 몰라요. 내가 죄에 가득 차 있고 죄의 자녀니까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 난 구원을 못 받을 것 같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만 같아. 그래서 예수님을 이렇게 이렇게 찾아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어 그러니까 당신의 표적을 보니까 당신이 진짜 위대한 선지자인 것 같은데 제발 좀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이 죄의 종, 죄의 자녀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라고 질문한 거예요. 자, 여기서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할지니라. 그러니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인치심을 받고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교회에 들어가며 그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는 그것이 바로 너가 구원을 받을 길이다. 너가 어머니의 자궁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죄의 종이지. 근데 이제는 물과 성령으로 인하여 성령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이제 변화되는데, 새롭게 다시 태어나는데 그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이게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다라는 의미예요. 여러분들 가끔씩 그런 표현하지 않니? 야, 나 다시 태어날 거야. 뭔가 결단 딱 하고서 맨날 공부 안 하고 지지리 궁상 떨다가 맨날 잠만 퍼질러 자다가 딱 누워서 아 일찍 자야 되는데 맨날 유튜브 보다가 날 새다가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어, 이러다가 진짜 내 인생 망하겠다. 나 그래서 다시 태어날 거야. 나 이제 바뀔 거야. 라고 하는 거 있죠. 그것과 동일합니다. 맨날 죄에 억눌리고 맨날 죄 짓고 살다가 맨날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살다가 그러다가 구원의 길이 아니라 죽음의 길로 빠져들어서 이번 생에는 망했다 막 그러고 있다가 그러다가 나 이제는 다시 태어날 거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다시 한번 태어나서 난 살아나갈 거야. 그러면서 우리들의 삶이 변화되어지는 것, 그것을 예수님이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시간 한번 점검해 봅시다. 내가 나는 지금 다시 태어난 사람인가? 나는 거듭난 사람인가? 나에게 구원이 있는가? 한번 점검을 해봅시다. 왜 웃어, 은결아? 왜?
왜 웃어? 나도 같이 웃자. 같이 웃자. <laughs> 뭐야? <laughs> 그래, 행복하니? 아유, 알았어, 알았어. 어휴, 어휴, 웃음의 영이 떨어져가지고. 아유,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어쨌건 자, 그럼 이 시간 우리 내가 다시 태어난 사람인지 한번 고민을 해봅시다. 그것을 판별해 보는 방법 두 가지로 제가 좀 선정을 해봤어요. 아마 수없이 많겠지만 두 가지만. 하나는 우리들에겐 고백이 있는가예요. 예수님을 우리들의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것이 있는가? 이게 첫 번째 구별 방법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자, 마음으로 믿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사람이 말로 시인해요. 고백한다는 거예요. 시인하다. 그러니까 고백한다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라는 걸 고백하는 거예요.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한번 해봐. 야, 안 믿더라도 그냥 한번 해봐. 안 믿더라도 그냥 한번 해봐요. 자, 하나, 둘, 셋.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한 번 더 조금 더 큰 소리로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아멘. 이런 고백이 있으면 우리들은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결단입니다. 요한 일서 이 장 십칠 절 한번 봐볼게요. 요한 일서 이 장 십칠 절입니다. 자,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은 어, 결단입니다. 결단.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 여기 표현을 보면은 좀 많은 걸 요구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 된대요. 자, 근데 현실적으로 솔직하게 얘기해보자. 자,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모습이 우리들 안에 많아요? 잘 살아나가고 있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목사인 나도 다 불가능해. 목사인 나도 가끔씩 화내고요. 목사인 나도요 부부싸움도 하고요. 막 그래. 어? 그리고 어, 우리 아버지도 그랬는데 우리 아버지가 나한테 고백을 하시더라고. 내가 갓난애기 시절에 잠 못 자게 맨날 울어 제끼니까 침대에 던지셨대. <laughs> 오, 오, 우리 아버지 목사님이시거든. <laughs> 근데 그, 그 감정을 좀 이해가 되더라고. 나도 와, 새벽 세 시에 깨. 가장 피곤한 시점에. 그러면은 어야 쉽지가 않아. 근데 참 다행인 게 우리 애기가 진짜 무거워. 그래서 내가 던지질 못해가지고 참 다행인 것 같아. 어쨌건 나도 그래요. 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게 진짜 어려워. 힘겨워. 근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 그래서 난 결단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계속해서 날마다 되새김질하는 거예요. 무너진다 할지라도, 실패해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늘 하루 실패해도 그래도 난 내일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봐야지 라는 이런 결단, 이런 고백이 있는 사람, 그런 자가 어떤 사람이라고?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히 거할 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도 한번 고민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이런 고백과 결단이 있으십니까? 이 두 가지의 모습이 있으십니까? 만약 있다면요, 이거는요 진짜 감사의 제목입니다. 진짜 찬양의 제목이에요. 이거는요 그 누구도 원한다고 해도 받지 못하는 선물이에요. 아무리 돈 많이 갖다 바쳐도요 살 수 없는 게 이 구원, 이 영생입니다. 진시황제가 영원히 사는 걸 꿈꿨다고 그랬죠. 불로장생의 어떤 그 약초를 열심히 찾아다녔다고 했죠. 근데 결국 죽었어요. 진시황제도 갖지 못한 거예요. 그 구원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그렇다면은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게 마땅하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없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고백과 이런 결단이 없다라고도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원, 이 시간에 한번 구해봅시다. 하나님, 우리를 찾아와 주세요. 우리도 그런 결단과 고백이 있게 해주세요. 내가 다시 한번 변화되게 해주세요. 구원이 없어서 이번 생에 망했는데 이제는 구원이 있는, 그래서 다시 태어나는 그 자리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찾아와 주세요 라고 한번 고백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났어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다시 태어나야 됩니다. 다시 태어나는 게 답이에요. 이번 생에 망했다고요? 그러면 답이 하나가 있는데, 하나의 길이 있는데 다시 태어나는 게 답입니다. 지금 죄로 가득 찬 모습으로 인해서 구원받지 못해 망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 것만 같아서 내 인생이 망했다라고 한다면 하나의 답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 줄 믿습니다.